예, 오늘도 우리 목사님들과 함께 시흥 갈멜산에 올라와서 1박 2일 동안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시흥 갈멜산에도 이제 점점 가을이 깊어갑니다. 여기저기 보게 되면 나뭇잎들이 이제 노랗게 붉게 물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나무가 이제 붉게 물들어가고 있죠. 예. 우리가 엊그저께 우리가 1월 달을 맞이했던 것 같은데 벌써 이제 10월 이제 마지막 주입니다. 이제 내일 모레면 또 우리가 11월 달 또 맞이하게 되는데요. 우리가 이 코로나 시대에도 참 어려운 우리가 시대를 우리가 견뎌왔습니다. 정말 이 어려운 시대에 우리가 붙잡을 것은 정말 말씀과 기도밖에 없습니다. 우리 목사님들과 함께 산에 올라와서 1박 2일로 정말 나라 민족을 위해서 또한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그리고 우리 성도를 위해서 기도하게 되는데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열왕기상 8장에 보게 되면요, 이 솔로몬이 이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고 그 성전 안에서 이 백성들을 모아놓고 이제 손을 하늘로 향해서 들고 기도하는 장면이 이제 열왕기상 8장에 나옵니다. 거기 보게 되면 열왕기상 8장 30절부터 보게 되면요, 솔로몬이 기도할 때에 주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란 이런 말이 여러 번 강조해서 나옵니다. 열왕기상 8장 30절에도 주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하는 말이 나오고요. 30절 또 32절 그리고 또 34절 또 36절 또 뭐 39절 뭐 43절 49절에서 자, 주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라는 말을 8번이나 강조해서 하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기도에 작은 신음의 기도에도 응답하시는 분이라고 솔로몬이 이제 기도하면서 신앙적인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기도할 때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해 주실 것을 믿는 그런 전제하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때가 되면 하나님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우리가 그때까지 인내하면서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됩니다. 제가 이제 인천 소래포구 앞에서 8년 전에 교회를 개척할 때 저희 꿈이 뭐였냐면, 저희 교회의 꿈은 바로 하나님이 교회를 성장시켜 주시면 바로 어려운 교회, 미자립 교회를 돕는 거, 그리고 선교를 돕는 게 우리의 저희 꿈이었는데요. 그 꿈이 이제 그 기도한 대로 8년이 지난 후에 지난 9월 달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제 어려운 교회를 도라고 이제 천사 교회 돕기 운동본부란 단체를 우리에게 주셨어요.
여러분, 8년 동안 우리가 이런 사역을 해서 기도했더니 하나님 마침내 8년 만에 이제 어려운 일을 도울 수 있는 그런 천사 교회 돕기 운동본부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여러분, 기도라는 것은 우리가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우리 기도를 해야 됩니다. 기도는 끊임없이 해야 되고요. 인내하며 기도해야 됩니다. 성경에도 보게 되면 히스기야 왕이 죽을 병에 걸렸다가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눈물로 기도했더니 생명을 15년 연장받았고요. 이 엘가나의 바로 아내 한나도 바로 자식을 얻기 위해서 눈물로 성전을 올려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사무엘 주시고 또한 사무엘뿐만 아니라 더 귀한 여러 자식을 준 것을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어려운 시대에, 정말 코로나 시대에 우리가 기도할 것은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해 주실 것을 믿는 전제하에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 주간도 기도를 승리하시고요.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우리 주님은 우리 작은 신임에 응답해 주신 분이라는 것을 믿으시고 오늘도 기도하면서 승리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잘 됩니다. 더 잘 됩니다. 가서 더 잘 됩니다. 아멘. 알레루야.